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uh, from sixty-one to eighty. 자, 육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네요. 자, 육십일 번이에요. He was. 그는 뭐뭐였다. 이거 선생님이 가르쳐줬죠. 기억나요? 비동사를 가르쳐줬죠. 비동사. 그쵸? 근데 이 비동사가 세 개가 있다 그랬어요. 그게 뭐였죠? Am, are, is. 다시요. 뭐라고요? Am, are, is. 뭐뭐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 비동사는 이 am, are, is 이거는 현재라고 했어요. 그러면 과거형이에요. 얘는 현재예요. 그러면 이거에 과거형이 있다고 했어요. 그쵸? 이 과거형은 am의 과거는 뭐라 그랬어요? Was 라고 했어요. are의 과거는 뭐라 그랬죠? Were 라고 했어요. is의 과거는요? Was 라고 했어요. 그쵸? 자, 그러면 다시 가볼게요. He was. 자, 원래 현재는 그는 뭐뭐입니다 하면 어떻게 해요? He is 이거였죠. 근데 과거예요. is의 과거는 뭐예요? Was. 그러니까 그는 뭐뭐였어요 하면 he wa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육십이 번이에요. She was. 그녀는 뭐뭐였다. 자, 그녀는 뭐뭐이다 하면 뭐예요? She is. 근데 is의 과거는 was니까 she was 하면 그녀는 뭐뭐였다. 그 다음에 we의 we 다음에 나오는 비동사는 뭐예요? 원래 현재는 we are 이거죠. 근데 우리 we are의 과거는 뭐예요? Were. 그러니까 we were. 우리는 뭐뭐였다. 이렇게 과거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이에요. 어, they, 그들은 이잖아요. 요거 다음에 나오는 비동사는 뭐예요? They are. 그죠? They am 아니라 그랬죠? Am은 항상 I am 이렇게만 나온다고 했죠? 자, are의 과거가 쭉 가서 were네요. 그러니까 they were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들은 뭐뭐였다. 그 다음에 그것은 뭐뭐이다 하면 it, 그 다음에 it am, it are, it is 중에 뭐예요? 그쵸? It is. 근데 is의 과거가 뭐래요? was니까 it was 하면 그것은 뭐뭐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this 하면 나오는 비동사 뭐예요? This is. 근데 과거형이니까 this, 어, 아이고, this was 이렇게 하죠. 이것은 뭐뭐였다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저것은 하는 이 that 다음에 나오는 비동사는 뭐예요? is였죠. 근데 우리 지금 과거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That is의 과거 was, 저것은 뭐뭐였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I 다음에 나오는 건 뭐라 그랬어요? I am 이거라 그랬죠. 이거의 과거형은 뭐였어요? I was 이거였잖아요. 근데 육십팔 번에 보니까 I was 뭐가 붙어요? Not, 아니다가 붙어요. 지금 아니다. 그러니까 나는 뭐뭐가 아니었다 이건데요. 얘를 줄일 수가 있어요. 어디를 줄이냐면 요 was not 이 부분을 줄인 거예요. 그러니까 I 쓰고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쵸? was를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띄어쓰기 안 해요. n 쓰고요. o 대신에 apostrophe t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not이 들어간 거 있잖아요. 이거는 띄어쓰기를 안 하고 n을 쓰고요. o를 안 써요. 위에다 이렇게 쉼표 쓰고 보통 이렇게 이렇게 써요. 그래서 I wasn't, I wasn't. 나는 뭐뭐가 아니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you 원래는 you are 이거였죠. 근데 과거형으로 만들 거예요. 그러면 you 그 다음에 뭐예요? Were 이거였죠. 근데 우리가 지금 뭘 붙였어요? not을 붙였어요. 너는 뭐뭐가 아니었다. 그리고 얘는 줄임형이 있다 그랬어요. 어디를 줄여요? You, 아, were not을 줄일 거예요. 그러면 you 쓰고요. Were를 쓰고요. 마찬가지로 n apostrophe t 이렇게 하는 거예요. You weren't, you weren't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그녀는 뭐뭐이다 하면 어떻게 원래는 she is 이거였는데요. 과거형으로 만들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She was, 그녀는 뭐뭐였다. 근데 이번에는 아니다를 붙일 거예요. 뒤에다가 not을 붙이면 돼요. She was not, she was not 인데요. 또 마찬가지로 was not 이 부분을 줄일 거예요. 그러면 she 쓰고요. was를 쓰고 n을 쓰고 o를 안 쓰고요. apostrophe 쓰고 t 이렇게 써요. She wasn't, she wasn't. 그녀는 뭐뭐가 아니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이에요. Before. 이거 오늘 나왔다. 그죠? Be, 그 다음에 for 이렇게 하고 맨 끝에 소리 안 나는 거 쓰는 거죠. Before, 전에. 선생님 반대말 가르쳐 줬죠. 뭐였어요? 후에 after 이거였죠. 음. 자, 그 다음이에요. How, how. 이거 좀 여러 번 나왔어요. How, how. 어떻게, 얼마나. 하나만 쓰면 안 돼요. 두 개 다 써야 돼요. 어떻게, 얼마나. 그 다음이에요. Happen, happen. 일어나다, 발생하다. H, P, 두 개 써야 돼요. 은 이렇게요. 그 다음이에요. 물어보다 ask, ask. 이거 되게 쉽죠? Ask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이에요. Then, then. 자, 이것도 여러 번 나왔으니까 어, 어렵진 않을 거예요. 먼저 the, the 혓바닥 나왔으니까 뭘 써요? Th, 에, n. 뜻이 두 개예요. 하나만 쓰지 말고 두 개 다 썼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리고 나서, 그러면 그리고 나서 두 개 다 외워요. 그 다음이에요. Begin, began, begun. Begin, began, begun. 시작하다요. 자, 비동사 할 때 be 써요. 그 다음에 gin, g 하고 in을 써요. Begin. 그 다음에 began 했으니까 be 쓰고요. G, and 할 때 n, d는 쓰지 말고요. 그러면 n, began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begun 했으니까 be 써요. G 하고 a, n 이렇게 on 이렇게 쓰면 돼요. 시작하다 begin, began, begun 이에요. 그 다음이에요. 말하다예요. Speak, speak 말하다. 어, 근데 이거 동사 변형 있어요. Speak, spoke, spoken. Speak, spoke, spoken. 이거 spoke 아니에요? Sp, oke, spoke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써볼까요? Speak, sp, e 소리 나는 게 뭐죠? E, A, E, E. 여기서는 E, A예요. Speak 이렇게요. 그 다음 spoke, sp, oak, oak 어떻게 쓰는 거예요? O, K, E. 맨 끝에 E가 너 알파벳 뭐니? 그래서 oak, oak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oak 소리 나는 거 O, K, E 꼭 알아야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spoken이에요. Spoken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써야 돼요? Spoke까지 써야겠죠? 그 다음 은 이렇게 된 거죠. Spoken 이렇게요. 자, 그 다음이에요. 어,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음, 칠십구 번이요. It, it, e, t. 되게 쉽죠? 뜻이 두 개예요. 하나만 쓰면 안 돼요. 뜻이 어렵죠? 그것은, 그것을 두 개 다 외워야 돼요. 오늘 나왔던 것처럼요. Her 뜻 두 개죠? 그녀를 그녀에게 제대로 외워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이상하게 나온다 그랬죠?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 Tell, told, told. Tell, told, told. 말하다예요. 이것도 t, 에, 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예요. Tell, 그 다음에 told, t 하고 old, 오래된, 기억나죠? 그 다음에 t, o, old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old 이건 뜻이 뭐였어요? 늙은이란 뜻도 있고 오래된이란 뜻도 있었죠. 근데 만약에 이게 늙은이에요. 늙, 아니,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늙은이라는 뜻일 때 반대말은 뭐예요? 늙은 거의 반대는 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young 이거고요. 또 오래된도 old라 그랬죠. 그럼 반대말 뭐예요? 새로운 거잖아요. 뭐예요? New 이거예요. 다 반대말, 비슷한 말 다 미리미리 다 공부해야 돼요.